네모TV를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네모입니다. 자, 오늘은 게스트분을 모셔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파블준 곤충TV의 파블준입니다.
네, 오늘은 이렇게 포메라니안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
포메라니안은 개의 일종인데요.
네, 이 친구는 이름이 뽀숑이라고 하고 암컷입니다.
지금 앉아있네요.
<laughs> 아, 그리고 이 친구의 수명은 10년에서 17년 이 정도입니다.
근데 장수하면 20년 살기도 하고 기네스북에 나올 만큼 놀라운 사실에는 35년을 산 개도 있다고 합니다.
네, 그리고 이 친구는 활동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밥과 물을 꼬박꼬박 챙겨줘야 됩니다.
그리고 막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면은 가끔씩 순하던 애도 돌변해서 물기도 합니다.
네, 아까 제가 얘가 갑자기 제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치우려다가 이 친구가 할퀴었습니다.
그리고 저는 쓰다듬다가 또 물렸습니다.
네, 이렇게 사납습니다. 그러니까 조심 친구를 다뤄야 됩니다.
너무 막 하면은 아무리 순하더라도 뭅니다.
네. 진짜 이거는 정말 만약에 진짜 진짜 애완동물 중에서 정말 만약에 이 친구가 광견병이었다면 우리는 진짜 큰일입니다.
네.
<laughs>
광견병은 근데 저희가 이렇게 집에 데리고 있지도 않지 않겠습니까?
그러게요. 아, 네, 나가고 싶어 죽겠네요, 얘가. <laughs>
근데 얼굴은 왜 이렇게 안 보이고 있는 거죠?
몰라요. 얘가 태블릿 PC를 정말 싫어하네요. 어, 보인다. 안녕, 안녕.
귀엽네요.
아, 정말 귀엽다.
그리고 강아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개를 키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.
네, 이 친구는 특히 털을 많이 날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
물론 푸들이나 말티즈는 털을 많이 안 날리지만 포메라니안 같은 털이 빳빳하게 돼 있는 애들은 털을 많이 날립니다.
아, 이 친구 나가고 싶어서 죽겠나봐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
네. 강아지는 역시 귀여웁니다. 하지만 어떤 마스티프 같은 강아지들은 징그러울 때도 있습니다.
그리고 불독 같은 친구들.
너무 싸납고 무섭게 생겼어요. 소리가 너무 귀엽네요.
근데 지금 얘한테는 정말 고통스러운 소리인 것 같아요.
저희한테는 귀엽게 들리지만 얘한테는 싫어서 하는 소리입니다. 얘는.
네, 그럼 얘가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
파블준 곤충TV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